아로스님, 글 쓰는 방식은 대충 이제 유튜브 보니까 알겠는데 어떤 주제를 작성해야 이게 돈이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좋아요. 이제 내가 어떻게 글 쓰는지는 알겠는데 글은 썼는데 사람들이 들어오질 않으니까 고민하고 계신 거죠. 어떻게 보면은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들어오는 내 블로그 이거 계속 해야 되나? 이 생각도 하실 테고요. 그래서 이 생초보들을 위해서 어떤 주제로 써야 돈을 벌 수 있는지 그것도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게 보는 분야 네 가지를 고르면 뭐가 있을까요?
칼부림, 그리고 교사 인권 관련해서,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있는 태풍, 초전도체 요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개 잘 맞추셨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디서 찾는지 우리 생초보 제자님들은 모르실 거예요. 그럼 이것부터 사람들이 어떻게 찾는지 보고 가볼게요. 우리 네이버에 가면은 실시간 검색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가장 관심이 있어 하는 거를 1순위부터 10순위까지 모아놓는 건데, 이게 옛날에는 네이버 메인에 떡하니 떠 있었는데 이게 없어졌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아, 이제부터 네이버에서는 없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숨어 있습니다. 그 숨어 있는 거를 어떻게 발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이버 메인에 오셔서요, 네이버 시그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리고 맨 위에 클릭해서 들어가면요, 여기에 이제 상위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의 가장 관심 있어 할 만한 키워드가 떡하니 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방금 우리 PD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카눈, 이 태풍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 주호민과 관련된 내용은 이제 교사 인권 관련된 내용인 거고, 초전도체 내용도 나오고 있죠. 이런 모든 사람들의 관심 있는 내용들이 여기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뭘 해볼 거냐? 가장 첫 번째 떠 있는 태풍과 관련해서 키워드를 어떻게 내가 요리를 해야 돈을 더 잘 벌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PPT를 하나 준비해봤는데 이걸 보시면서 가장 돈이 될 것 같은 주제 골라보세요. 그리고 가장 돈이 안 될 것 같은 주제도 하나씩 골라보세요. 자, 5개입니다. 첫 번째는 태풍 이동 경로고요. 두 번째, 태풍 대비 행동 요령이에요. 세 번째, 태풍 피해 신고 방법. 네 번째, 태풍 피해 지원금. 다섯 번째, 태풍 피해 예방 방법입니다. 여기서 가장 돈이 안 될 것 같은 키워드, 그게 뭘까요? 맞추셨어요?
어떤 거?
태풍 이동 경로?
맞아요. 태풍 이동 경로. 이제 아벡에 있으시다 보니까 우리 PD님도 이제 짬이 차서 <laughs> 잘 맞추시는데요. 이건 진짜 돈이 안 돼요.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네이버에다가 태풍 이동 경로라고 그대로 칠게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뭐가 궁금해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태풍이 어디까지 왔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은 맨 위에 네이버 상단에 가장 잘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9시부터 21시 정확하게 나오는데 굳이 옛날 과거 데이터인 블로그에 들어가서 정보를 찾는 사람 없겠죠. 그래서 태풍 이동 경로는 당연히 돈이 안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태풍하면 태풍 이동 경로, 태풍 피해 이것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하지 마셔라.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태풍과 관련해서 가장 돈이 될 것 같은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이 5가지 중에 가장 돈 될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지원금이요.
태풍 피해 지원금. 이것도 좋아요. 태풍 피해 지원금이 왜 돈이 되는지 그럼 이걸 맞춰볼까요? 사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껑충 뛰게 해줄 겁니다. 자, 왜? 라고 생각을 하고 분석을 하고 이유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 하기 싫은 내용일 거예요. 아, 그냥 나는 대충 키워드 딱 쓰고 돈 벌면 좋겠다 이 생각하셨죠? 그러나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태풍 피해 지원금이 왜 돈이 되는지 생각을 조금만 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키워드가 줄줄줄 막 들어오게 될 텐데 이 이유를 알면 그 다음 내가 쓸 키워드가 생긴다는 말인 거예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정말 더워요. 지금 밖에 나가면 햇빛 조금만 1분만 쐬고 있어도, 아니 30초만 쐬고 있어도 머리가 익을 정도로 너무 덥잖아요. 그렇게 더울 때 땡볕에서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그쵸? 얼음물. 이 얼음물 벌컥벌컥 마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죠. 왜? 내가 더위라는 고통이 있기 때문에 이 고통을 해소시킬 만한 얼음물이란 해결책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태풍 피해를 받은 사람들은 이 고통을 어디서 찾을까요? 결국에는 이 고통을 해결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다 쓸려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정부 도움이 필요하다 해서 태풍 피해 지원금, 이게 필요한 거죠. 그러면 태풍 피해 지원금을 찾아가려면 이분들이 어떻게 검색을 하겠어요? 태풍 피해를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원금 신청 방법도 궁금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 사람들이 언제 고통을 느끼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에 욕망을 느끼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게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도 하실 거예요. 야, 그거는 태풍 피해를 입은 사람들만 검색하는 거지, 태풍 피해 입기 전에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은 검색 안 하겠네요. 맞아요. 이런 사람들은 검색 안 하겠죠. 그러면 이런 사람들에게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제 태풍이 올 거예요. 하루 이틀 뒤면은 어마어마한 태풍이 한반도를 덮친다고 했어요. 그랬을 때 이 사람들의 걱정이 뭐가 있을까요? 혹시라도 <laughs> 우리 집 유리창 다 박살나진 않을까? 어떻게 하면 태풍을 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까? 이런 내용도 고민해 보겠죠. 왜냐하면 우리 집 유리창 박살나면은 그거 치우느라 고생 <laughs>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찾는 키워드가 태풍 피해 예방 방법이에요. 자, 지금 우리가 타겟을 2명으로 정한 거예요. 마지막에 말한 거는 피해를 아직 받지 않은 사람, 그러나 고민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는 사람, 태풍으로부터 피해받기 싫다라는 고민으로부터 나오는 키워드. 두 번째, 이미 태풍 피해를 다 받았어요. 삶이 절망스러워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강력하게 태풍 피해 신고도 하고 태풍 피해 지원금 신청 방법도 찾아본다. 그러니까 이 태풍이 온다고 해서 태풍 이동 경로 이렇게 간단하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가장 힘들어하는 요소는 뭐가 있을까? 그 요소를 내가 글로 도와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거기서부터 여러분 블로그 수익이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내 블로그에 들어오게 되고요. 블로그에 있는 광고를 누르게 되는 거죠. 제가 딱 5가지 키워드를 가르쳐 드렸는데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그 외에 태풍과 관련돼서 돈 될 만한 키워드가 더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찾을 단계입니다. 그걸 어디다가 찾아서 남겨놔야 되느냐? 댓글 있잖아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태풍과 관련해서 돈 될 것 같은 키워드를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쭉 댓글을 보다가 야, 이거는 정말 good idea, 이런 걸로 쓰세요 라고 하는 거에 정답인 거에 제가 가서 답글 달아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키워드 찾아내고 돈 같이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제자님들 앞으로도 돈 많이 버시길 바라면서 태풍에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